얘가 공격력이 좋지만은 정확하게 잘 못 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런 걸로 캐스팅을 해서 던지면 이제 릴이 이제 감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캐스팅해서 카운트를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바닥 어느 정도 떴다 싶으면 좀 가볍게 릴링을 시작해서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들어오다가 톡톡 이제 치는 거죠. 이제 톡톡 치다가 입질이. 자, 그러면 풀치 낚시 삼 부 네.
삼 부 안녕하십니까, 이재준입니다.
모레합니다.
낚튜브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어, 풀치 낚시 이제 삼 부 루어 액, 이제 액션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일반적으로 캐스팅을 말 그대로 던져서 그냥 감기만 해도 물론 뭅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각 어종마다 좋아하는 액션법이 다 달라요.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 그걸 찾는 방법도 있고, 이 루어 낚시 자체가 스포츠 피싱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서 원하는 고기를 잡아내는 것, 말 그대로
멋지네. 스포츠 피싱.
풀치 낚시를 했는데 거기서 만약에 뭐 다금바리가 나왔다, 잡읍니다.
풀치할 때는 풀치만 나야 되네.
예. 예, 풀치 낚을 때는 풀치를 제외하고 다 잡읍니다.
볼락도?
예, 볼락도 잡읍니다.
아, 그냥
뭘 해도 다 잡읍니다. 그냥 내가 하려고 했던 거, 그게 사실 대상을 잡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그게 스포츠 피싱이네.
감생이 나왔다, 이 잡읍니다. <laughs> 돌돔도 잡고 다 잡읍니다. 그냥 풀치 낚시는 풀치만 나와야 돼. 풀치만 잡기 위해서 하는 낚시입니다. 이게 바로 스포츠 피싱이죠.
어제 저희가 이제 풀치 낚시를 살짝 이제 올해 처음 해봤는데요. 올해 했는 일단 자료, 액션했던 자료 영상부터 일단 한번 보시고 하시죠.
잠깐만요.
자료 영상 보시죠.
이 캐스팅한 이후에 살짝 폴링을 시키고 이런 짧은 twitching, 그리고 다시 폴링 시키고 이렇게 살짝 이 short jerking을 주고 난 다음에 다시 폴링, 이렇게 강하게 너무 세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부드럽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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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을 주면은 여지없이 가지고 갑니다. 다시 캐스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항상 이 폴링을 해서 이 갈치가 이걸 공격할 수 있는 시간 타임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후킹은 한 타임 여유있게. 얘가 공격력이 좋지만은 정확하게 잘 못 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부드럽게 이렇게 후킹은 입질이 들어오면 왔다 하고 이렇게 살짝 후킹하는 게 좋습니다. 카운터를 세서 수심에 맞춰서 한 오 초에서 십 초 사이 정도 센 다음에 가볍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다시 살짝 기다려보고, 그리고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십 초 정도 센다. 그러면 다시 감고 부드럽게 이렇게 해서 살짝 다시 기다려보는 겁니다.
자, 방금 전 자료 화면을 봤는데 뭐 액션은 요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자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자면 항상 루어낚시, 특히 루어 낚시뿐만 아니라 모든 낚시가 마찬가지인데 이 바늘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
주위를 들, 뒤를 돌아보십시오. 어제 제가 지나가는데 초보자 분인 것 같은데 그냥 막 던져갖고 이 옆을 스치더라고요. 지금 제가 코 걸 뻔 한번 했는데 진짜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캐스팅하기 전에 뒤를 무조건 한번 보시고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캐스팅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일단 낚시를 딱 가면은 딱 주위에 이제 사람들이 많죠. 일단 낚시 그 터에.
그렇죠.
그러면 보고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일단 나왔으면 임마 그 이분들이 <laughs> 이분들 <laughs> 이분들이 무슨 색깔에 무슨 웜으로 어디에서 잡았는지 일단 한번 봅니다.
맞아요. <laughs>
이게 이게 컨닝이죠, 컨닝.
네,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저는 컨닝하지 않고 제가 직접 샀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일단 패턴을 찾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데 그 과정을 생략하려면 그냥 낚시를 하면서 주위를 이렇게 자꾸 둘러봐야 돼요.
그렇죠.
남들 어디서 잡는지, 뭐 얼마 만에 액션을 주는지, 그리고 무슨 색깔로 잡는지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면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되긴 많이 됩니다.
저는 대놓고 물어봅니다. 아저씨, 아저씨 어디서 잡았어요? 몇 그램이에요? 그리고 없다, 내 채비가 없다 하면 좀 돌락합니다. 그냥 대놓고 좀 주십시오. <laughs> 내가 없은데 좀 꼭 잡고 싶다. 좀 솔직히 그냥 구걸하는 스타일이죠.
우리 낚시꾼들 누가 옆에서 한 개 달라 그러면은 예, 줍니다.
줘야 돼.
<laughs> 솔직히 이게 한두 개 주는 거 크게 아까워하지 않아요. 서로 주고받고 하는 관계니까.
저 얼마 전에도 거제도에서 받았, 구걸했죠 또.
<laughs> 그때는 하다마다 이제 전갱이도 얻어오는 수준이었는데, 예. 자기가 뭐 그런 식으로 좀 없으면 달라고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왕이면은 자기가 직접 찾아서 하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내가 쓰는 이제 뭐 이런 지그헤드나 그런 물결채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던져서 일단 요, 이 풀치 낚시도 마찬가지로 카운팅이 필요합니다. 수심이 얘가 던져서 수심이 얼마나 들어간지는 이제 정확히 애기같이 이렇게 표시는 안 돼 있지만 한 뭐 오 초, 십 초, 그리고 릴링해서 액션 줬을 때 어느 순간에 물더라, 요거를 기억을 하시, 하고 있으셔야 돼요. 거의 대부분의 고기들이 마찬가지지만 비슷한데 모여있고 비슷하게 다니게 돼 있습니다.
아, 일단 중층, 사층, 상층, 표층 정도만 파악하면 어느 정도 이제 아, 야가 중층에서 묵구나, 야가 이제 하층에서 좀 내려갔구나, 그걸 알 수 있겠네요.
그렇죠. 음. 그렇게 특히 이런 풀치 낚시, 갈치 같은 것들은 이 패턴 변화가 굉장히 심해요. 색깔도 금방금방 바뀌고 위치도 바뀌고 액션도 계속 바뀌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액션과 색깔과 이런 것들을 계속 바꿔가면서 주셔야지 남들보다 조금은 더 잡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일단은 멀리 던져가 먼저 잡는 게 나았어요? 아니면 가까이 일단 앞에부터 잡는 게 나을까요?
일단 기본 탐색의 가장 중요한 기법은 발 앞에입니다.
탐색할 때
발 앞에.
발 앞에부터 먼저 던져보고
발 앞에 먼저 던져보고, 왜냐면 발 앞에 발 앞에 있는 걸 잡는 게 제일 빠르고 편한 낚시인데 굳이 멀리서부터 찾을 필요가 없거든요. 발 앞에 던져보고 안 나온다, 어, 위아래를 다 끌고 안 나온다 그러면 캐스팅 보드 알아서 비거리를 늘려보고 액션도 달리해보고 몇 가지 해서 패턴을 찾으면 남들 다 꽝 치고 있는 상황인데 혼자 잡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안 나온다 싶으면 멀리 던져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항상 발 앞에 먼저 던져서 끌어서 이제 가까운 데부터 점점 점점 이제 이제 부채꼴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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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사람이 가까이 있으면 옆 사람 이제 안 걸릴 정도로 계속 탐색을 좀 해야 됩니다.
제 걸로
네, 부채꼴 방향으로 탐색을 해야 되고, 그리고 표층 부분, 중층 부분, 하층 부분. 갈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서서 좀 움직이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너무 바닥, 바닥을 질질 끌 필요는 없습니다. 미끌림도 심하고 바닥에 살짝 뛰어서 다니는 면은 입질이 이제 바닥에 있는지 중층에 있는지 상층인지 표층인지 이제 이게 또 활성도에 따라서 갈치들도 아예 막 뛰어다니면서 막 먹는 경우도 있거든요.
날치가 날치.
그때는 예, 그런 경우는 캐스팅하고 폴링과 동시에 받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밝은데 가로등이 켜진다든지 아니면 내가 예, 집어등을 켜서 집을 식힌다든지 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집어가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으면 거기에서는 이제 마리수로 무조건 뽑아내는 낚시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게 제일 중요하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액션법인데
그러니까 액션, 액션 한번 보여주십시오. 로드 옆에 세워놓고 말합니까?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그 뭐 갈치라든지 이런 때는 아닌데 일단 액션, 어, 액션만 보여주기 위해서 쓰는 건데 요런 걸로 캐스팅을 해서 던지면 이제 릴이 이제 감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캐스팅해서 카운트를 셉니다.
낭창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바닥 어느 정도 떴다 싶으면 이제 가볍게 릴링을 시작해서 이렇게 살짝 살짝 톡 톡 쳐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루어가 살짝 살짝 위로 이렇게 솟구치는 액션이죠. 보통 갈치들은 대부분 폴링 때 받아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팍 떴다가 살 떨어지고 팍 떴다가 살 떨어지고, 이때 떨어지는 상황에 보통 이제 갈치 같은 경우들이 이렇게 내려오다가 톡톡 이제 치는 거죠. 이제 톡톡 치다가 입질이 그러면 끝에 톡톡 느껴집니다. 그때는 이제 너무 세게 칠 필요도 없습니다. 가볍게 이렇게 액션 이제 후킹을 액션을 탁 주면은 입에 탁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가볍게 펌핑을 해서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가볍게 쭉 당겨서 이 랜딩까지 한 번에 끝내야 됩니다. 이게 계속 움직이면은 갈치 같은 경우는 잘 떨어지게 되거든요.
Just reeling인가요? 또 just reeling?
예, 가장 중요한 just reeling, 예, just reeling을 통해서 그냥 가볍게 쭉 끌어당기면 되는 겁니다.
Just reeling. 저는 계속 입질이 들어오는데 야들이 제대로 안 보는 것 같아.
예. 그런 경우는 예, 스테이도 중요하죠.
좀 약간 스테이를 좀 줘야 되나?
스테이를 준다는 얘기가 폴링이 되는 상관이거든요. 탁탁 twitching을 줘서 가만히 놔두면은 커버 폴을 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입질이 들어왔을 때는 이제 후킹을 해서 가볍게 쭉 들어대는 거죠. 이 twitching을 계속 줘버리면 이 갈치가 공격성은 좋지만 공, 좀 멍청해요. 공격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엄한데 막 치고 줄 치고 하기 때문에 이 쭉 떨어질 때 팍팍 치다가 입에 제대로 박히는 상황, 그 상황에 후킹을 해줘야 되거든요. 입질이 투두두둑 들어왔을 때 그때 후킹을 이렇게 빡 때리면 입에 빡 걸려갖고 이제 끌려 나오게 되는 거죠.
제가 볼 때 모든 낚시가 그렇겠지만 자, 나, 내가 주고 있는 액션에 주다가 액션을 다양하게 바꾸죠.
그렇죠.
다양하다가 이 액션이 잘 먹는다. 만약에 reeling, just reeling, just reeling에 잘 먹는다 싶으면 계속 just reeling만 하면 돼요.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약간 twitching에 잘 먹는다 하면 twitching만 하면 되고. 그러니까 내가 주는 액션을 어떤 액션에 약간 물었는지를 일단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액션을 계속 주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입질이 뚝 끊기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이 갈치가 멍청하긴 하지만 학습 능력은 좋아요. 이게 계속 이제 같은 게 반복이 돼서 계속 뒷 친구들이 끌려가면 거기에 안 물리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액션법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채비 자체를 색깔을 바꾼다든지 아니면 지그헤드 썼으면 이런 물결 채비를 쓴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채비와 액션과 색깔의 다양성을 계속 섞어서 계속 낚시를 하셔야지. 그러셔야지 이제 시작부터 끝까지 꾸준하게 잡아서 집에 가실 때 되면은 세어보면 백여덟 마리 백스물일곱 마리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돼 있는 거죠.
야들이 그냥 보관은 왜 합니까? 그냥 기포기 틀어놓으면 사나?
기포기 틀어놓으면, 예, 그냥 조금 큰 이제 이 삐구통이죠.
길어 길잖아. 아, 길어가.
이 밑밥통, 밑밥통 안에 이제 어느 정도 물을, 예, 물을 어느 정도 한 반 정도 담아놓고 기포기 틀어놓으면 얼음 하나 띄워놓으면 살긴 잘 삽니다.
아, 삐꾸통. 버덕버덕버덕 거리던데 이렇게.
집에 가서 회쳐 먹으려고 그러면은 몇 마리는 그렇게 살려두고 다 한 백 마리를 다 살려면 다 죽거든요. 그러면 안 되고 필요한 거 한 열댓 마리만 살려 들고 와서 회를 처먹겠다 그러면 그래 하면 되는데 이게 사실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렇게 하려면은.
이거 맛있다 하던데 풀치 새꼬시로 먹죠.
네.
새꼬시로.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하면 좀 불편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 튀겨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뭐 보니까.
아, 튀겨서도 먹을 수 있답니다.
예. 요거 그냥 해가지고 요렇게 이제 내장까지 한 방에 이렇게 잘라봅니다. 이렇게 잘라보고 꼬리부분 잘라내보고 껍데기는 삐개지거든요. 껍데기 이렇게 껍데기가 얘는 비늘이 없기 때문에 수세미 같은 거 쑥쑥 물 때문에 벗겨집니다. 토막 팍팍팍 내서 넣고 퍽 튀겨가지고 바싹 튀겨가지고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 술 안주 드시면 돼요. 맛있습니다.
일단은 기포기에도 살긴 사네요. 조금 뭐 가면 일반으로 들고 갈 때도 약간 얼음 살짝 깔아서 들고 가는 걸로.
그렇죠. 예, 얼음은 항상 필수로 깔아야죠. 이 여름, 고기 여름에 많이 잡는 거기 때문에 밤에 뭐 백 마리씩 잡아가 밤새도록 낚시하고 아침에 가려고 그러면은 이게 집에까지 뭐 가는 시간이 한두 시간 이상 걸린다. 그러면 더운 데에 있으면 상하기 때문에 얼음은 필수입니다. 꼭 바로 까셔야 돼요, 얼음은.
이게 풀치 낚시, 이제 갈치 도보 낚시에 또, 또 그 밖에 기타 사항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또 알아두면 좋은 꿀팁.
어, 요렇게 보면은 그 지그 헤드가 있고 크게 보면은 루어가 두 가지입니다. 이런 이제 역지그 헤드 그리고 요런 물결채비. 요 물결채비 예전에는 사실 만들었었는데 요즘 이런 기성품이 다 나와요. 이렇게 이제 트래블 훅을 바로 꼽을 수 있게 이렇게 다 나오는데, 요게 이제 만들어진 게 상당히 가격은 비싸지만 좀 그냥 직접 만들어 쓰겠다 그러면 요런 역지그 헤드를 가지고 만들어 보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그냥 꺼내 본다면 요렇게 돼 있죠. 요렇게 요 방향입니다. 요 방향. 이렇게 지그 헤드가 밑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공격했을 때 이제 턱에 걸리게 돼 있죠. 요거를 요 이제 웜을 꼽은 상태에서 이 앞부분에도 요 훅 아이가 있습니다. 동그랗게 여기다 트래블 훅을 하나 달고, 그리고 요 있는 지그 헤드를 웜을 꼽은 상태에서 이 지그 헤드를 이제 니빠나 벤치 같은 거 살짝 구부리면 구부러집니다. 이제 완전 구부리기 전에 트래블을 하나 더 넣어야 되겠죠. 여기다가 그 상태에서 여기서 구부리면 이제 여기 트래블 훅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예전에는 만들었었는데 요즘은 그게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물결 채비로 따로 나옵니다. 뭐 어디 그 국산품도 되게 많거든요.
사서 쓰는 게 낫겠다.
솔직히 사서 쓰면 편하죠 뭐.
네, 사서 써야 되겠다.
예.
어, 마지막으로 참 그 갈치 도보 낚시 포인트를 한번 이야기해 주십시오. 어디로 가야지 그나마 좀 잡을 수 있을까요?
보통 이제 남해권 연안가 쪽으로 많이 가는데 주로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이제 부산권, 부산권, 진해, 뭐 보성, 예, 보성 뭐 이런 쪽.
남해권. 음. 영도 이런 데서 잘 나오더라. 영도.
그 여수 이런 쪽에도 잘 나오니까 그런 쪽 이제 방파제, 특히 불 밝은 방파제 가면 웬만한 데 다 붙어 있습니다. 특히 팔월달, 구월달 이런 때 많이 붙어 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집어가 됐거나, 집어가 진짜 많이 되면 이렇게 보면은 이 수면에 갈치들이 막 떠다니는 게 보이거든요. 그때는 거의 일탈비로 나오니까 이 밤에 이제 뭐 여름 휴가를 가신다든지 놀러 가셔가지고 이런 간단한 채비들 들고 가서 예, 밤에 이제 덜 더울 때, 낮에는 좀 쉬었다가 밤 덜 더울 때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런 거 이제 아이스박스 하나만 들고 있고 이 채비 몇 개만 가지고 다니면 채비도 간단하거든요.
좋다.
그래서 요렇게 이제 이런 걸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낚시를 하셔가지고 집에 가서 뭐 구워 먹든지 뭐 하시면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특정 방파제를 꼽아 꼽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지금 말로 설명이 그렇고 뭐 댓글이라든지 아니면 요 밑에 어떤 방파제 몇 가지를 제가 따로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그런 데 가서 낚시하시면 되고, 저희가 주로 이 가덕권에서 저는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가덕도에 부산 가덕도 뭐 천성이라든지 대항이라든지 뭐 세바지 뭐 전역에서 다 나옵니다.
음, 저녁에 나오네.
뭐 두문쪽에서 나오고,
가기 전에 인터넷으로 어느 정도 검색해 보시면 내가 휴가 가는지가 만약 고성이면 고성 방파제, 풀치, 뭐 칼치 이렇게 치면 어느 정도 블로그 포스팅이 돼 있을 겁니다. 거기 가서 하시는 게 제일 낫겠네요.
그리고 사람도 엄청 많아요. 거기에 사람들이 지벙들 켜놓고 집어를 하고 있으니까, 예, 집어등 없으신 분들 그 옆에 몰래 서셔가지고 집어등 남들 집어해놓은 거 쏠랑쏠랑 빼먹는 뭐 낚시 하셔도 욕하실 분은 <laughs> 욕하시겠지만은 뭐 할 수 없죠.
모기가 더 많겠다. 모기가.
뭐 이야기는 그렇게 뭐 하셔도 뭐 상관없지 않겠나 싶습니다.
모기 기피제 꼭 뿌리시고 칼치보다 모기가 더 많이 뜯길 수도 있어요.
예.
이게.
여름에는 더우니까 뭐 뭘 많이 드시면서 그렇게 낚시하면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알려줄 방송 낙튜브밖에 없습니다.
네.
솔직히. 아,
낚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꼭 해주세요.
그럼
그래도 사람들 노려야지 하는 맛이 나니까 보는 사람도 막 이 view수가 나와야지 이거 뭐 좀 이 찍는 맛이 있지.
진정하시고 그러면 이것으로 그 칼치 도보권 칼치편 마무리 짓도록 하고 이제 선상 칼치편에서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선상도 재밌죠 굉장히.
그렇죠. 선상 찍는 것도 많이 나니까.
칼치는 솔직히 선상 아니죠.
그렇죠.
칼치는 선상입니다.
사이즈가 이만한 사이즈부터 뭐 한 이만한 사이즈도 나오니까, 예, 그런 사이즈 한번 노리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그 칼치 그 금지 체장 알고 계시죠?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기억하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어, 풀치 낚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낙튜브의 모래와.
이재준이었습니다. 아, 아.